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제 머리 위에 뿌리 볼륨 차이 보이세요? 이렇게 볼륨을 살렸냐 안 살렸냐는 얼굴 크기부터 자신감까지 확 달라지는 부분이에요. 정말 뿌리 볼륨만 잘 살려줘도 경락 시술 필요 없이 얼굴이 소멸될 수 있거든요. 평소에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 뿌리 볼륨 살리기 정말 어려우셨잖아요. 오늘 제 영상 보시면 청학동 같은 이 찬머리 벗어나실 수 있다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지금까지 뿌리 볼륨 살려주는 제품들과 도구들을 사용해봤는데 사용해봤던 제품들 싹 다 모아서 여러분들 사용법과 장단점 다 알려드릴게요. 총 카테고리는 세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는 뿌리를 살려주는 도구들, 두 번째 모발의 근본적인 뿌리를 살려주는 방법, 세 번째 뿌리 볼륨을 고정해주고 유지시켜줄 수 있는 제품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도구 첫 번째는 이 헤어 롤핀이에요, 여러분들. 올리브영에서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이 헤어 롤핀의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가르마 기준에서 1cm 정도의 모발을 잡고 헤어 롤핀을 두피에 가깝게 고정을 시켜줘요. 그 다음 드라이기로 따뜻한 열을 씌워주는 거예요. 따뜻하게 열을 씌워주고 어느 정도 좀 식혀줘야 고정력이 좋아져요. 저는 한 10초 정도 열을 식혀주거든요. 그 다음 집게를 빼면은 이렇게 볼륨이 살아나요. 엄청 쉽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나눠서 볼륨을 살려주셔도 좋고, 두 번째 방법은 양쪽을 한 번에 잡아주는 방법인데 이 가르마 기준으로 양쪽 1cm씩 모발을 잡아줘요. 양쪽으로 잡으면 두피에 또 가깝게 집게핀을 고정시켜줘요. 이렇게 똑같이 열을 가해주고 이 상태로 또 다시 10초 정도 식혀주는 거예요. 집게핀을 제거해주고 머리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나요. 볼륨이 전과 다르게 확실하게 살아났죠? 이 헤어 롤핀의 장점은 이렇게 롤핀에 벨크로가 있어서 모발의 고정이 정말 잘 되고 할 거를 막 해도 고정시킨 자리 그대로 있더라고요. 롤핀을 고정하기 힘드셨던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편할 것 같고, 반대로 아쉬웠던 점은 집게핀을 이렇게 찝고 나서 벨크로 때문에 여기저기 너무 잘 붙거든요. 그래서 이 집게를 제거를 할 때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주변 머리까지 가지고 오더라고요. 이건 어느 정도 벨크로의 숙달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너무 편하게 고정이 잘 되면서 쓰기 편한 집게예요. 두 번째 도구는 로켓헤어 볼륨 집게예요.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사용법은 비슷해요. 똑같이 1cm 정도의 가르마 가깝게 모발을 잡고 모발을 들어서 헤어 롤핀을 껴주는데 볼륨에 가깝게 밀어서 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롤핀을 고정을 시켜주고 똑같이 열을 가해줘요.
볼륨 집게를 위쪽으로 빼주면은 이렇게 아주 확실하게 볼륨이 살아나요. 이 볼륨 집게의 장점은 가르마에 가깝게 모발이 아주 깔끔하게 뿌리의 연출을 살려줘요. 근데 반대로 또 아쉬운 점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에 고정을 시켜주고, 그러니까 평소에 화장도 좀 해보고 집안일도 좀 해봤는데 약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만 해주고 바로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도구는 많이들 못 보셨을 거예요. 뿌리 볼륨 클립. 뿌리 볼륨은 정수리 쪽, 가르마 쪽에도 살려줘야 되지만 이 옆통수도 뿌리 볼륨이 살아나야 얼굴도 확실히 작아 보이고 이미지가 더욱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사용법은 볼륨을 살려주고 싶은 부분의 윗단을 고정시켜주고 볼륨줄 단을 잡아서 집게로 찝어서 두피에 고정을 시켜줘요. 똑같이 열을 가해주고 얘는 고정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볼륨 클립을 뒤통수나 옆통수 살려줄 때 정말 많이 쓰는데 특히 화장하기 전에 뒤통수에 고정해주면 두상이 정말 이뻐 보이더라고요. 10초 정도 지나서 이 클립을 빼주면 이런 식으로 볼륨이 살아나요. 그 다음에 윗단을 풀어서 머리를 내려주면은 아까와 다르게 옆쪽에 볼륨이 살아났어요. 제가 이 제품 뿌리 쪽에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똑같이 윗단을 잡고 뿌리 쪽에 고정을 시켜주고 열을 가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 볼륨 클립은 정수리 쪽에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정수리 쪽에 볼륨 클립을 사용을 안 하냐면 클립을 떼주면 볼륨 클립이 눌린 부분이 굉장히 잘 보이더라고요. 이 플라스틱 클립의 사이드 부분에 자국이 정말 잘 남아요. 옆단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죠? 이렇게 찝힌 자국. 볼륨이 들어간 부분이랑 집게 뺀 사이드의 부분이 그대로 찝혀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웠던 점은 플라스틱 클립 자국이 정말 잘 남는다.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겉단보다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헤어 속단을 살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반대로 또 장점으로는 두상 굴곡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서 저는 옆통수나 뒤통수 쪽에 사용을 많이 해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근본적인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방법이에요. 아무리 도구들을 사용을 하더라도 근본적인 헤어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샴푸도 아무거나 안 써요. 볼륨이 잘 살아나는 샴푸로 근본적인 헤어 볼륨을 살려주는 거죠. 뿌리 볼륨을 근본적으로 살려주는 최적의 샴푸는 닥터그루트의 브랜드의 애딕트블랑쉬머스크 샴푸예요. 여러분들 이 샴푸 무중력 뿌리 볼륨 샴푸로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이제 실내 마스크까지 해지가 됐는데 마스크 벗으니까 갑자기 얼굴 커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주변 사람들도 다들 얼굴 큰데 어떡하냐, 경락 마사지나 시술 어떤 걸 해야 되나 찾아보고 있더라고요. 저 또한도 느꼈기 때문에 집에서 괄사 마사지 엄청 열심히 하고 막 그랬거든요. 얼굴 작아지고 싶어서 시술 같은 거 하시기 전에 이 샴푸 먼저 써보시고 헤어 볼륨을 먼저 살려보세요. 진짜 저는 헤어 볼륨 살리고 광명 찾았다니까요. 제가 광명 찾았던 헤어 볼륨을 살리는 근본적인 방법, 지금부터 집에서도 충분히 뿌리 헤어 볼륨 케어를 완벽하게 하는 방법 이 샴푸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샴푸를 쓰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뿌리 볼륨이 짱짱하게 살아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 뿌리에 약간 심폐소생술을 한 느낌? 저는 모발이 좀 두꺼운 편에다가 직모에 가까워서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도구들을 사용을 해도 시간이 지나거나 저녁이 되면 뿌리 볼륨이 정말 잘 죽는 편인데 이 샴푸 쓰고 광명 찾았어요. 찾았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광명 광명 거리는지 이 영상 한번 봐보세요. 제가 샴푸를 하고 아무렇게 막 머리를 말려줘도 이런 식으로 뿌리 볼륨이 정말 잘 살아있어요. 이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려야겠어요? 안 드려야겠어요? 근데 애딕트블랑쉬머스크 샴푸만 써도 볼륨이 잘 살아나지만 저는 여기에다가 정말 완벽하게 뿌리 볼륨을 살려내는 방법이 또 있어요. 애딕트블랑쉬머스크 샴푸에다가 플러스 이런 뿌리 볼륨 도구를 같이 사용을 해주니까 진짜 자고 일어나서까지 뿌리 볼륨이 살아있었다니까요. 제가 이 샴푸 근본적인 헤어 볼륨을 살려주는 제품으로 왜 추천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뿌리 볼륨의 기본은 또 머리숱이 받쳐줘야 되잖아요. 이 샴푸는 4주 만에 탈모 증상 완화 인체 적용 시험까지 받았고 뿌리 볼륨이 48시간 지속 인체 외 적용 시험도 완료했대요. 탈모 증상 완화로 머리숱부터 뿌리 볼륨까지 확실하게 근본 뿌리 케어를 해주는 거죠. 진짜 써보면 푸석하지 않고 뿌리 볼륨부터 뭔가 탱글탱글한 모발에 힘이 생긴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또한 여러분, 닥터그루트는 제가 저번 영상부터 다뤘던 거 아시죠? 이 닥터그루트 샴푸들 제가 정말 종류별로 다 사용을 해봤는데 트렌드에 맞춰서 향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쓰는 브랜드예요. 저는 항상 자기 전에 머리를 감는데 저녁에 머리 감고 다음날 저녁까지 딱 이거 블랑쉬 향이 은은하게 남아요. 여러분들 이 향 진짜 맡아보세요. 제가 바디로션도 이 제품 쓰는데 향이 샴푸랑 비슷한 게 아니고 진짜 똑같더라고요. 블랑쉬 냄새 아시죠? 막 씻고 나온 그 보송한 비누향. 향수 안 뿌려도 진짜 은은하게 계속 머리에 남아있다니까요. 향기가 정말 너무 좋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카테고리는 뿌리 볼륨을 고정하는 제품들이에요. 자, 이제 뿌리 볼륨을 근본적으로 살려주고 도구들을 이용해서 살려줬다면 지속력이 좋아야겠죠? 지속력을 도와주는 첫 번째 제품은 차홍 헤어 픽서예요. 차홍 헤어 픽서는 앞전에 뿌리 볼륨들을 다 잘 살려주고 고정을 시켜주는 용도인데 사용법은 이렇게 볼륨 도구를 고정을 시켜주고 그 위에다가 픽서를 뿌려줘요. 이제 가깝게 뿌리시면 떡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멀리서 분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분사를 시켜주면 좀 더 고정력 있게 지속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속력이 좋아져요. 다른 헤어 픽서에 비해 제품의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지만 향기가 일단 너무 좋고 약간 광택감 있는 게 머릿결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대신 아쉬운 점은 픽서 사용이 미숙한 분이시라면 약간 모발이 떡이 져 보일 수도 있고 고정력이 정말 좋기 때문에 한번 고정한 뒤로는 수정 머리를 하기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차홍 헤어 픽서는 여러 번 조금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뿌리 볼륨을 고정해주는 제품은 에르네트 사틴 헤어스프레이 스트롱 홀드. 이름 정말 길죠? 제품도 엄청 길어요. 이 헤어스프레이는 뭐 말해 뭐해 미용인 분들은 다 쓰는 제품. 미용실에 가위 없어도 이 로레알 헤어스프레이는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말까지 있다니까요. 이 헤어스프레이는 가스 형태의 스프레이로 헤어 전체에 뿌려줘도 떡이 지지 않는 최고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 저는 이 제품 3통째 사용 중이에요. 용량도 대용량일 뿐더러 고데기를 매일 사용하는 저에게도 굉장히 오랫동안 기본템으로 떨어질 때마다 쟁여두는 제품이에요. 향기는 보통 생각하는 스프레이 향기예요. 그리고 아쉬운 점으론 고정력이 강하다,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뿌려주고 나서 손으로 머리를 빗어주면 이렇게 빗길 정도의 정말 자연스러운 고정력까지만 되기 때문에 고정력이 강하게 필요하시다면 하드 스프레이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하나쯤 집에 놔두면 정말 데일리하게 잘 쓸 제품이에요. 그 다음 헤어 볼륨을 유지시켜주는 도구는 고정 헤어핀 대자, 소자예요. 이 고정핀들은 방금 전에 이런 볼륨 집게로 사용했던 볼륨을 웨이브나 뿌리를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요. 앞머리 웨이브나 뿌리를 고정시켜주는 용도예요. 연예인분들이 녹화 전 셀카에 유독 많이 보이는 핀들이죠. 이렇게 스타일링을 완성을 하고 볼륨을 고정을 시켜주고 이동을 하거나 메이크업을 하는 동안 고정을 해주면 볼륨 지속 시간이 배가 돼요. 한쪽은 이렇게 죽어있고 한쪽은 살아있는데 가운데다가 핀을 꽂아주고 볼륨을 살려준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이렇게 죽어있던 뿌리 볼륨까지 완전히 살려준다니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청학동 참머리를 탈출할 수 있는 뿌리 볼륨 케어 제품들 그리고 도구들까지 써보고 장단점까지 알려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이나 도구를 사용해보시면 청학동 머리 탈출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까먹지 않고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는 내용으로 만납시다. 안녕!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헤어 볼륨 살려주는 데는 이 다이슨 랩이 짱.